중공의 공산화 전략. 대한민국은 민주주의라는 이름 아래 열린 문을 통해 스스로를 파괴하고 있다. 홍콩은 어떻게 사라졌는가? 이천십구 년만 해도 홍콩은 세계 금융 허브였다. 자유와 자치, 법치의 상징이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홍콩 국가보안법이 통과되면서 게임은 끝났다. 이 년 만에 삼천 명 이상의 반중 인사가 체포됐고 백여 개의 언론과 시민단체가 해산되었다. 그 이전부터 치밀한 인구 재편이 있었다. 천구백구십칠 년 반환 이후 약 백만 명의 중국 본토 인구가 홍콩으로 이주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홍콩 인구 칠백오십만 명 중 절반 이상이 친중화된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다. 이제 한국 차례다. 한국은 경제력은 있으나 자원은 전무한 나라다. 식량 자급률은 사십오 퍼센트도 채 되지 않고 에너지 자립률은 십오 퍼센트 수준이다. 전략 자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수입에 의존하며 원자재의 구십 퍼센트는 외부에서 조달된다. 즉, 차단만 되어도 나라 전체가 멈춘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한국 내 체류 중국 국적자는 약 팔십오만 명, 여기에 조선족 칠십만 명, 중국 유학생 약 육만 명, 혼인 및 귀화를 통해 귀화한 수만 명을 합치면 약 백오십만 명에 달한다. 게다가 민주노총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조합원 수가 백십만 명에 달하며 이들은 자이든 타이든 대한민국의 사회 교란 구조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문화는 이미 넘어갔다. K-드라마는 중국 시장을 의식한 설정과 대사로 가득하고 K-팝은 중국 투표 없이는 순위를 유지할 수 없다. 이런 문화 점령은 일상의 감수성을 바꾸고 정체성을 지운다. 그들은 늘 언론을 먼저 장악한다. 다수의 한국 언론이 중국 자본에 직간접적으로 노출돼 있으며 그 다음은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다. 단 한 명의 전략적 인물만으로도 전체 구조는 기울기 시작한다. 그리고 이민법이다. 지금 한국의 이민정책은 저출산 해결을 이유로 점차 문을 열고 있다. 연간 삼십만에서 사십만 명의 외국인을 특정 국가로부터 받아들인다면 불과 십 년 안에 유권자 구성이 달라진다. 그 숫자는 곧 표이고 표는 권력이 된다. 민주주의라는 껍데기 안에서 본질은 이미 바뀌어 있는 것이다. 신장 위구르를 보라. 천칠백만 명의 인구를 재배치하고 소수민족의 언어, 문화, 신앙을 교육과 이주로 밀어냈다. 이는 무력 충돌이 아닌 제도적 조치, 행정적 기술로 이루어졌다. 한국은 스스로 문을 열고 있으니까 훨씬 쉽다. 정체성은 혼란스럽고 정치권은 분열됐으며 언론은 제 기능을 못한다. 국민 다수는 설마라는 말로 현실을 외면한다. 하지만 역사는 늘 그렇게 망했다.